저한테. 아무튼 요즘은 그 면회를 이 주에 한 번 이렇게 하다가 요즘 좀 더 매주 이렇게 면회를 가능하면 좀 가서 보고 뵙고 이러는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면에서 어 우리가 하는 우리 당원들이 또, 어, 뭐 또 유별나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뭐 편지부터 해가지고 뭐 엽서 해가지고 일일이 뭐 다 보내시니까 내용을 다 잘 알고 계시고, 또 고마운 것은 지금 엽서 만드는 분들이 우리 이제 보리떡님부터 시작해서 엽서 팀들이 참 고생을 많이 해서 사진도 이렇게, 어, 좋은 사진들을 올려주시고, 음, 그런 엽서 팀들의 활동이, 어, 우리 대통령님께는, 어, 상당히 그 위로를 해드리는 그런 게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. 뭐 편지는 다 읽어 보시는데 유영하 변호사 말로는 뭐 무조 편지가 많이 오니까 한번 가면은 편지 배달부 있잖아요. 가져와서 이제 저 자기 사무, 유, 유 변호사 사무실에 편지 쫙 진열해 놓고 그게 이제 역사적으로 남겨놔야 되니까 여러분들도 그 엽서 혹은 편지를 그 거리낌 없이 어, 쓰십시오. 뭐 좋은 얘기만 쓰세요. 안에 계신데 뭐 머리 아픈 얘기들 좀 쓰시지 말고. <laughs> 아무튼 어, 그, 그 아직 어, 삼 년차 들어가시면은 가장 힘들 시기인데 음, 잘 견뎌주시고 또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많은 애정을 갖고, 어, 이렇게 계신 데 대해서, 어, 우리 공화당으로서는 상당히 감사하게, 어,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늘, 어, 팟캐스트, 어, 육이오 전쟁의 진실 제삼 탄, 제삼 탄, 어, 어, 삼 탄.